근데 선영쌤, 대충 소고기국밥 할 때는 양지나 사태살로 하는 것 같던데 그런 사람들 많던데 선생님은 좀.
네. 네.
앞다리살.
네, 맞습니다. 보통 우리가 국밥 같은 거 할 때는 사태나 양지머리를 많이 써요.
네.
그런데 그쪽 부위는 굉장히 근육이 많아서 질겨요. 그래서 20분 끓여서는 절대로 고기가 부드러워질 수 없는 부위예요.
아. 오.
그런데 저는 20분 만에 끓인다고 했잖아요.
아.
그럼 제가 그 부위를 쓰면 안 되겠죠.
안 되죠.
네, 그래서 근육이 좀 적고 국물이 좀 잘
어.
아.
우러나오는 앞다리살을 쓰는 겁니다.
네. 야, 진짜 천재시다.
네. 네.
그러면 20분 만에 시간을 단축한다는 그 비법이 바로 앞다리살인 걸까요?
되겠죠?
아니, 좀 더 기다려.
에이.
아,
아, 근데 비법이 어떻게 그거겠어요? 맞죠, 비법맨?
비법이라고?
저는
앞다리살은 아니겠죠? 어때요?
기다려주세요. 지금 생각하는 그 비법 아닙니다.
아, 그래요?
아니에요?
깜짝 놀랄 만한 비법이 있어요.
또 있어요?
예, 1초.
어?
예, 1초.
1초요? 어?
예.
1초요? 에?
전자레인지도 그렇게는 안 되겠다.
맞아요. 오늘 비법이 진짜 대박이니까 눈 크게 뜨고요.
네.
네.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네.
채널 고정.
아. 채널 고정.
네, 채널 고정.
야, 오늘 좀 뭔가 의미심장하다.
네.
자, 선생님, 고기를 예쁘게 잘 썰어 놓으셨어요.
네. 네.
먹음직스럽고. 이게 끝인가요?
네. 아니요, 좀 밑간 좀 해야죠.
아, 밑간 들어가야 되는구나.
네, 네. 자, 고기 밑간 마늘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예. 네.
여기다가 소금은 많이 안 넣을게요. 3분의 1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참기름, 후추 약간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조물조물 고기 밑간 해놓으면 돼요.
선생님, 이제 소고기 국밥에는 반드시 고기만 있는 게 아니라 우거지가 들어가야
우거지. 맞아, 맞아.
네.
그 구수한 맛이 우러나더라고요.
맞습니다.
배추 우거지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뭐가요?
바로 지금 딱 얼갈이 배추가 제철이거든요. 네.
근데 얼갈이도 사실은 좀 데쳐야 되잖아요. 이게 또 풋내도 나고 약간의 또 쓴맛도 있을 테고.
그치.
예.
근데 제가 오늘 초간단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네. 얼갈이 데치지 않겠습니다.
어머나?
네. 데치지 않고도요. 얼갈이 배추의 풋내, 특유의 쓴맛 전혀 없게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너무 무리하신다. 아니 얼갈이를 데치지 않고 어떻게 풋내랑 쓴맛을 잡아요.
도대체 오늘은
오늘 여러 가지로 무리하시네. 이렇게 하고 도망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건 아닙니다.
뭐 다. 그죠? 20분 만에 다 해낸다고 하셨는데.
그럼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다 저만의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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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된장?
된장만 있으면 해결됩니다.
아, 된장.